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24장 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24장 3절에서 14절, 3절에서 5절까지 내용 먼저 교독하겠습니다. 3절, 너는 이 반역하는 족속에게 비유를 베풀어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가마 하나를 걸라. 4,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건 후에 물을 붓고 양떼에서 한 마리를 골라 각을 뜨고 그 넓적다리와 어깨고기와 모든 좋은 덩이를 그 가운데 모아 넣으며 고른 뼈를 가득히 담고 그 뼈를 위하여 가마 밑에 나무를 쌓아 넣고 잘 삶되 가마 솥에 뼈가 무르도록 삶을지어다. 자, 에스겔서 24장이 어제 시작되었고요. 또 그 날짜를 기억하라고 사람들이 분명히 알 수 있도록 기록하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왜냐고 하면 그날은 예루살렘이 포위된 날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포위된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일을 보여주기 위해서 행위 계시를 시켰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가마 하나를 걸어놓고는 거기다가 양 한 마리를 잡아서 각 모든 부위와 또 뼈를 이제 그 모든 부위의 좋은 부분과 뼈를 이렇게 골라서 그 안에 넣고는 장작 나무를 이제 넣어서 삶는데 뼈가 아주 무르도록 그냥 이 그 뼈가 무를 정도니까 뭐 살이 다 녹을 정도로 이렇게 불을 끓여 데어라, 이런 행동을 시키셨습니다. 이것이 무슨 행동인지 이제 시키고 나서는 순종할 때에 설명해 주십니다. 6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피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곧 그 속의 녹이 없어지지 아니한 가마여 화 있을진저 제비 뽑은 것도 없이 그 덩이를 하나하나 꺼낼지어다. 자, 하나님께서 시키신 행동이 무엇이냐고 하면 지금 이제 가마를 걸고 그 안에다가 삶으라고 했는데 가마에 대해서 여기 보니까 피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그 속에 녹이 없어지지 아니한 가마요라고 이야기하면서 예루살렘을 이 가마에 비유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예루살렘은 가마인데 어떤 가마냐? 피를 많이 흘린 이제 성읍이고 이 흘린 피가 이제 그 가마를 녹슬게 했는데 그 녹은 시간이 지나도 뭐 노력을 해도 없어지지 않는 그런 얼룩을 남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면 그것은 지워지지 않는 얼룩을 남긴다. 이것이 신약에서의 가르침입니다. 피는 소리 지르고 특별히 억울한 피, 무죄한 자의 피는 가만히 있지 않는다. 그래서 이 문제는 구약 성경은 보면 무죄한 자의 피 혹은 억울하게 그 의문사를 당한 사람의 피 문제는 해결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는 이유가, 이렇게 흘려진 피가 뭐 인간 역사에서는 혹시 잊혀진 것이라고 뭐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없는 것이라고 넘어갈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요 지워지지 않는 얼룩과 같아서 볼 때마다 그 문제는 하나님의 눈에 거슬리고 하나님 가만히 있을 수 없는 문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루살렘이 지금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녹이 꽉 끼어서 녹이 지워지지 않는 이 그 가마솥과 같은 상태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 거기에 넣는 고기는 무엇입니까? 지금 이제 그 안에 뭐 제비 뽑아서 뭐는 빼고 뭐는 뭐 쓰고 이럴 것 없이 이제 이 전부 다가 이제 화를 당할 것이라는 내용이죠. 7절 8절에 나와 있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피가 그 가운데 있음이요 피를 땅에 쏟아 티끌을 티끌이 덮이게 하지 않고 맨바위 위에 두었도다. 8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피를 맨바위 위에 두고 덮이지 아니하게 함은 분노를 나타내어 보응하려 함이로다. 자, 하나님께서 이들 가운데 제비 뽑아서 일부러라도 뭐 이 재앙을 면하게 하는 일이 없을 정도로 심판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들이 흘린 피가 그 땅에 가득한데 그 피를 사실은 이제 맨바위 위에 두었다. 다시 말하면 그 피해에 대해서 해결하려는 이 덮으려는 어떤 이런 노력이 전혀 없이 무죄한 자의 피를 그냥 가득 흘렸다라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 역시 그들의 피는 맨바위 위에 두어서 하나님 해결해 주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에 보면 율법에 보니까요, 심지어 짐승을 사냥하고 나서도 그 짐승의 피에 대해서도 맨바닥 위에 두지 말고 흙으로 다 덮어서 이렇게 그 피마저도 이렇게 정결하게 하라라고 돼 있는데요. 이제 사람의 피가 땅속에 티끌에 이렇게 덮어지지도 않고 맨바위 위에 그대로 있도록 하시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극렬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생명을 경시하고 억울한 죽음을 양산하고 있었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분노로 보응하시는 심판이 예루살렘 안에, 이 가마솥 같은 예루살렘 안에서 일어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고기 모든 덩어리 뼈까지 무르게 되는 것처럼 불을 계속 때워서 그 안에 모든 것이 타고 없어질 때까지 진노를 쏟아붓겠다는 내용이죠. 자, 그리고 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고기가 다 타서 하나도 건질 것이 없게 된 상태에서는 어떻게 하실까요? 9절 그부터 11절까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화 있을진저 피를 흘린 성읍이여, 내가 또 나무 무더기를 크게 하리라. 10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무를 많이 쌓고 불을 피워 그 고기를 삶아 녹이고 국물을 졸이고 그 뼈를 태우고. 11절 제가 읽겠습니다. 가마를 빈 후에는 숯불 위에 놓아 뜨겁게 하며 그 가마의 놋을 달궈서 그 가운데 들어온 것을 녹게 하며 그 녹이 소멸되게 하라. 자, 여기 보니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이유를 9절에 보니까 피를 화 있을진저 피를 흘린 성읍이여 라고 표현하면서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린 것에 대해서 심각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근데 구약 성경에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린다라고 이야기할 때 나타나는 중요한 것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것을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린다고 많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말씀을 보내시는데 그 말씀을 죽이는 행위가 사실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대표적인 행위로 나타납니다. 또 한 가지 성경에 나오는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것이 무엇이냐고 하면 약자의 재산권을 박탈하는 문제입니다. 약한 자의 토지를 빼앗는 문제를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행위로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크리스찬들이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지금 피 흘린 성읍이라고 이야기하고 피가 녹슨 가마처럼 지워지지 않는 얼룩을 하나님 앞에 남긴다고 하는데, 우리에게 있는 이 피 흘린 죄가 무엇일까요? 다시 말씀합니다. 말씀을 죽이고 있는 거, 이거 하나님 앞에서 명백히 피 흘린 죄이고요. 또 한 가지, 오늘 우리 사회가 사실은요, 이 토지 문제에 있어서 약한 자의 피를 지나치게 흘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교회 안에만 갇혀 있어서 뭐 신앙생활만 뭐 잘하면 되네, 뭐 출석 잘하네, 헌금 잘하네, 기도 잘하네, 성경 잘 읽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정의와 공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요. 정의의 구체적인 표출은 약한 자의 문제인데요. 약한 자의 지계석을 옮기는 행위, 이 토지 문제에서 불의를 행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대표적인 악행이라고 지적을 하고 있죠. 심지어 고대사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성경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나봇의 포도원 사건입니다. 여러분, 왕이 마음에 드는 포도원이 있어서 가지겠다는 게 무슨 문제입니까? 옛날 시대에는 당연한 것 아닙니까? 게다가 왕이 그 포도원을 날로 먹겠다는 것도 아니고 딴 땅하고 바꾸어 주겠다고 하는데도 나봇이라는 사람은 왕 앞에서, 그것도 좋은 왕도 아니고 폭군인 아합 앞에서도 고집을 피우죠. 아닙니다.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유가 뭐냐고 하면 이건 하나님 주신 것이기 때문에 바꿀 수 없습니다. 그랬더니 아합은 그나마 어쨌든 악한 왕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근심하죠. 왜냐하면 성경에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되어 있으니까 할 방법이 없는데, 이세벨은 이해가 안 되죠. 왕이 가지겠다는데 안 주겠다는 저 미친 놈은 무엇이고, 그것 때문에 근심하는 이 찌질한 왕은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해결할게 하고는요, 증인들을 불러서 나봇이 신성모독했다고 거짓말합니다. 신성모독이라고 하면 돌로 치니까요. 그리고 돌로 쳐 죽이니까 뭐 바꿀 필요도 없이 홀라당 먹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이 이세벨의 머리에서는 이건 당연한 일입니다. 아무 문제가 안 되는 일입니다. 근데요, 그 행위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아합 왕조를 멸하시겠다고 예언하시고 결국 멸하셨지 않습니까? 피 흘리는 죄라는 게요, 다른 게 아닙니다. 말씀 죽이는 것도 죄지만요, 하나님 말씀 없으면요, 우리 안에 말이 들어오죠. 세상의 말이 들어오죠. 세상 말의 핵심은 탐욕입니다. 탐욕은요, 오늘날 우리 사회도 그렇습니다. 탐욕이 무엇로 가장 정확하게 표출되고 있습니까? 부동산 문제로 표출되어지고 있습니다. 신앙과 부동산은 상관이 없느냐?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이 부동산 문제를 대하느냐에 대해서 대단히 관심이 많습니다.
오늘 이 경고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렇게 약한 자를 속이거나 학대해서 취하는 재산은 절대 복이 되지 않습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기독교는 무슨 이렇게 청빈을 넘어서 빈궁을 강요하는 종교냐? 그렇지 않습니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거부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땅에서 거부였지만 마치 나그네가 사는 것처럼 살았습니다. 왜냐고 하면 이 땅의 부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더 나은 본향에다가 마음을 두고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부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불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 물질 주시면 어떻게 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마음이 물질에 이미 다 가 있는 사람은요, 눈이 물질에 이미 다 가 있는 사람은 우상 숭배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한테 물질을 취하는 과정에서 피 흘리고 취해도요, 일부를 가지고 갖다 바치면서 하나님 입막음 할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하나님은 물질에 관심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물질을 취하는 과정에서 불의에 대해서는요, 피 흘린 죄에 대해서는요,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해 놓고는요, 나무 무더기를 크게 하라라고 이야기했는데, 나무 무더기를 이제 불을 피워가지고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고기 삶고 녹이고 국물 졸이고 뼈 태우고 나면 이제는 할 거 다 했으니까, 다시 말하면 성 안에 있는 예루살렘 주민을 다 진멸했으니까 끝나야 될 것 같은데, 11절에 보니까요, 가마가 비었는데도, 왜냐하면 다 타고 다 못 쓰게 돼서 비었는데도 계속 숯불을 뜨겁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마에 붙어 있는 그 놋을 달구어서 그 더러운 녹이 녹아서 소멸될 때까지 계속 이 빈 가마에다가 불을 대라는 것입니다. 놋이니까요, 이 놋가마니까 놋이 벌겋게 달아서 녹이 떨어질 때까지 불을 놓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 피 흘린 죄, 이 피의 얼룩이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미워하시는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예루살렘이 주민이 없어지는 것으로 그냥 심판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자체가 완전히 회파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이 빈 녹가마가 벌겋게 달아오를 때까지 심판하신 것처럼 심판하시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12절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나 많은 녹이 그 속에서 벗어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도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심판받은 이유가 게으름 때문이 아닙니다. 엄청 수고했습니다. 부산을 떱니다. 엄청 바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착각합니다. 바쁘게 살면 잘 살고 있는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수고는 피곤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와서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이야기했죠. 이 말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 아닙니다. 게으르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까 내 멍에를 메고 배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멍에 매는 거 일하는 것입니다. 배우는 것도 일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쉼이라는 게 아무것도 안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런데 주님이 주시는 멍에, 주님이 주시는 배움을 배우면요, 쉽고 가볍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이렇게 수고하는 것, 스스로를 피곤하게 하는 것일 뿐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산을 떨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뜻하고 상관없이 하나님이 지워주는 멍에가 아니고 하나님이 가르쳐주시는 교훈이 아닌 것 붙잡고 부산을 떨고 있으면요, 스스로 피곤하게 되고요, 또 그 과정에서 녹이 자꾸 부산물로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딱 내 중심에서 하면요, 피 흘리게 돼 있다니까요. 피 흘려도 아, 내 중심이 되면 어쩔 수 없었어라고 자꾸 합리화가 됩니다. 피를 계속 흘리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잘 벗어지지 않는 피를, 불에도 잘 없어지지 않는 이 녹을 계속 묻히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첫 번째 행위가 피 흘린다고 했는데요. 피 흘린 죄와 더불어서 녹이 생기게 하는 또 한 가지 죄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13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 읽겠습니다. 너희의 더러운 것들 중에 음란이 그 하나이니라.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하나 네가 깨끗하여지지 아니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네 더러움이 다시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예루살렘을 녹이 가득 끼게 하고 불에도 잘 없어지지 않게 하는 두 번째 이 그 녹을 만들어내는 요인에 대해서 음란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피 흘리는 죄, 포악을 통하여서 탐욕을 통하여서 약자들을 이 학대하고 하나님 말씀을 무너뜨린 죄라고 하면, 두 번째는 음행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음행은 성경에 계속 나오는 우상숭배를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육체적인 음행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영육간의 이 음행은 지워지지 않는 녹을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이라는 이 녹가마와 같은 녹가마까지도 달구어서 이 녹이 빠질 때까지 파괴하겠다고 하시는 이유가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4절 마지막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였은즉 그 일이 이룰지리라. 내가 돌이키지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고 뉘우치지도 아니하고 행하리니 그들이 네 모든 행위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결국 예루살렘이라는 솥을 가마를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 가운데 소수지만 어쨌든 그들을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이 예언한 가마솥을 태워서 전부 다 타게 하고 가마솥도 달구어져서 녹이 떨어질 때까지, 마치 용광로에서 금속을 녹이면 다 없어져서 다시 이제 원래 그 철광석만 액이 되어서 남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해버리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은즉 그 일이 이루어질지라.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여기 보니까요, 하나님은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돌이키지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며 뉘우치지도 아니하고 행하리니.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행하십니다. 돌이키지도 않고 아끼지도 않고 뉘우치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출발은, 또 지혜의 출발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자녀인 우리가 축복의 통로 되기를 정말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러지 못한다고 하면 가장 두려운 심판을 통해서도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고 선한 영향력이 흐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말씀 주신 것은 말씀 앞에서 돌이키라 함이죠. 오늘도 우리 안에 있는 이 녹, 우리 안에 있는 피 흘린 죄, 우리 안에 있는 음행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철저히 돌이키고 회개하는 시간 되어서 긍휼을 덧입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포위되어서 심판받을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모습에 대해서 녹슨 가마라고 이야기하시고 가마 속에 있는 것을 다 졸이고 녹이고 태워서 없어지게 할 것이며 가마 자체도 불덩어리가 될 때까지 뜨겁게 하여서 놋을 소멸할 때까지 계속 불을 더하시려고 하시는 두려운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이 지워지지 않는 녹과 같은 피 흘린 죄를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발견하며 또 끊어내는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밀어내고 세상의 말을 택했던 우리의 악함을, 하나님의 말씀을 죽여버린 우리의 끔찍한 죄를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부분에서 범한 죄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서 또 돌이키며 또 참회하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음행이 또한 지워지지 않는 녹을 남긴다고 하나님 경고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영적 음행, 우상을 따라가며 우상을 숭배하며 탐욕에 무릎 꿇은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육신적으로 우리 안에 있는 음행을 또 하나님 앞에 철저히 참회하며 돌이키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날이 되었을 때 바깥 어두운 데서 이를 갈며 슬피 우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자격 없지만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일이 이루어지는 그 일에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일에 동역자로서 수종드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